안녕하십니까. 닥터본 성형외과에서 알려드리는 슬기로운 성형을 위한 진심어린 가이드 닥터본TV 유영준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마 재수술 시에 관상절개를 통해서 제거와 재건을 동시에 하는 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이 이마 안에 오랜 시간 동안 들어가 있으면 거의 반드시 혈종이 생기게 돼서 제거나 재수술을 원하는 경우가 자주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 이제 3D CT를 찍어서 오시는 분들은 90% 정도는 거의가 이제 관상절개를 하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왜 관상절개가 아니면 해결이 되지 않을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마뼈 위에 실리콘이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면 제거 후에 표면이 울퉁불퉁해지고 뼈가 자라 올라와 있는 것은 두 번째 문제고, 이마 수술의 결과, 재수술의 결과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실리콘 주변에 생겨 있는 이 캡슐입니다. 캡슐은 전체적으로 밑에, 위에, 아래, 위, 좌우 할 것 없이 다 생겨 있는데요. 보통 수술을 하면서 위아래에 있는 캡슐은 다 제거가 됩니다. 근데 좌우에 바짝 붙어 있는, 또 눈썹뼈 위쪽에 붙어 있는 캡슐은 제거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마 수술을 제가 주로 쓰는 MMA, methyl methacrylate bone cement를 사용해서 이마 수술을 재건을 하는 경우에 전체적인 모양은 완벽해지지만 좌우와 이 아래쪽에 있는 캡슐 때문에 재료가 충분히 들어가지 않거나 아니면 울퉁불퉁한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럴 때는 두피 관상절개를 통해서 눈썹 윗부분과 관자놀이 부위 좌우를 확실히 눈으로 보면서 모자라는 부위는 채워넣고 울퉁불퉁한 부위는 다듬어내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 수술은 경험이 많지 않으면 불가능한 수술이고, 또 환자분들 중에 일부는 좀 더 큰 수술보다는 좀 간단한 수술로 재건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 충분한 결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두피 관상절개를 통해서 한 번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지름길은 정해져 있다. 두피 관상절개를 통한 수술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